이번 영상은 제가 뉴월드 캐릭터를 새로 키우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육성을 해보는 컨텐츠를 준비해봤고요. 현재 레벨 15까지 진행한 상태입니다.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무작정 퀘스트만 진행을 하시게 될 텐데요. 이 퀘스트에도 잘 알아두면 좋은 꿀팁들이 있어서 먼저 퀘스트 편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입니다. 메인 퀘스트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플레이하시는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만렙까지 클리어하게 될 컨텐츠이기 때문에 중요성에 대해서는 모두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나는 서브까지 다 하기 귀찮다. 메인만 달리고 싶다. 물론 메인만 달려도 퀘스트 진행 자체는 막힘이 없으나 서브와 어느 정도 함께 병행이 되지 않으면 후반 레벨대에서 레벨이 밀려서 몬스터를 사냥하기 굉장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메인과 서브는 꼭 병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릴 퀘스트는 앞서 잠깐 설명드린 서브 퀘스트입니다. 서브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메인과 병행을 추천드렸는데요. 꼭 모든 퀘스트를 다 하실 필요 없이 서브퀘를 받기 전 경험치 양과 보상 아이템을 보면서 골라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꼭 하셨으면 하는 서브퀘가 있는데요. 바로 채집 관련 기초 퀘스트들입니다. 채집의 기초 아이템들을 주면서 채집 및 제작대의 위치와 제작하는 방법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뉴월드 채집 기초의 기반을 다지기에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제가 채집 퀘스트 관련을 해서 클리어를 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채집을 하신 아이템을 제작대에서 가공을 해보시면서 감을 익혀보세요. 이 외에도 던전 서브, 반복 퀘스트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다음 심화편 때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설명드릴 퀘스트는 타운 퀘스트입니다. 자, 이렇게 각 마을에는 Town Project Board라는 마커가 하나씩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찾아서 한번 이동을 하게 되시면요. 바로 이렇게 생긴 게시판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view mission을 확인하시게 되면요. 여러 가지 관련 퀘스트들과 경험치 그리고 골드를 주는 퀘스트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미션이 적용이 된 거고요. 한번 취소하시면은 이렇게 취소하시면서 미션이 사라집니다. 이 미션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리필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악어 3마리 잡기, 그리고 물 100개 떠오기, 이런 식으로 간단한 퀘스트들을 함께 진행을 할 수 있고요. 바로 이렇게 하나를 받아볼게요. 20개의 약한 헬스 포션을 가져오라는 미션인데 J키를 눌러서 저널을 열었을 때 타운 프로젝트 퀘스트가 표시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까 전에 받았던 이 약한 헬스 포션을 핀을 찍게 되면요. 아이템을 구입하거나 가져오는데 인벤토리 창에 있으면 표시가 되고 경매장에서도 표시가 됩니다. 한번 제가 타운 프로젝트 퀘스트를 위해서 경매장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까마귀가 동전을 물고 있는 집을 찾으시면은 경매장에 잘 찾아오신 겁니다.
자, Weak Health Potion 검색을 해줬을 때 이런 식으로 미션 아이템이라고 상단에 작게 뜨게 되고요. 이 아이템을 20개를 구입을 하는 거였으니까 20개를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직접 구매를 하시든 아니면 연금술 하는 곳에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맵을 열었을 때 연금술 실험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주문진 같이 생긴 거를 찾으셔서 이동을 하시면요. 이렇게 파란색 연금술 실험대가 있는 곳을 찾으셨다면 바로 연금술 제작자를 잘 찾아오신 겁니다. 바로 크래프트를 열어주시고 목록을 확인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Weak Health Potion에 표시가 되어 있고 미션 아이템이라는 뜻이 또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을 내에서 경매장을 통해서 굳이 사냥을 하고 퀘스트를 하지 않아도 타운 프로젝트 퀘스트에서 빨리빨리 경험치를 수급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나실 때 타운 프로젝트 퀘스트들도 한 번씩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설명드릴 퀘스트는 진영 퀘스트입니다. 각 진영마다는 진영 퀘스트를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 마을을 한번 살펴보았을 때 본인의 진영에 맞는 곳으로 NPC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커버넌트 NPC 앞에 도착을 했고요. 이분한테 말을 한번 걸어보면 Open Faction Board라는 게 생깁니다. 이 Open Faction Board를 선택을 하시면 다양한 퀘스트들이 뜨는데요. 위쪽 라인은 PVE, 아래쪽은 PVP 퀘스트입니다. 저는 뉴비분들이라면 PVP 퀘스트보다는 PVE 퀘스트를 진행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마을마다 할 수 있는 주변 몬스터를 잡는 것이 다르다거나 주변 던전을 가르는 것이 다르다거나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더 높은 경험치와 더 많은 토큰을 원하시는 분은 고레벨 때 진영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진영 퀘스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하루에 3번 보상을 10배로 챙겨갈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우스를 오버했을 때요. 자세히 읽어보시면 이제 300 진영 경험치와 1600 토큰, 117 코인, 여러 가지 경험치까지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 동안 아직 진영 퀘스트를 한 번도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보상이 10배가 적용된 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0배가 사라지면 갑자기 경험치 양이 훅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하루에 3번은 하신다면 10배라는 큰 보상을 얻기 때문에 leveling을 하시면서 경험치와 골드까지 한 번에 많은 양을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꼭꼭꼭 진영을 선택하셨다면 잊지 않고 하루에 3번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영 퀘스트 굳이 해야 돼요. 보상이 좋은 건 알겠어요. 그게 다인가요? 라고 물으신다면 한 개 더 가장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진영 레벨입니다. 위쪽으로 보신다면 1부터 6까지 진영 레벨이 있는데요. 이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진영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의 가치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측에 리워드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요. 바로 레벨별로 진영 상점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아직 레벨이 1이시라면 딱 레벨 1 부분만 구매를 하시고 나머지는 다 잠겨 있을 겁니다. 마지막 팔라딘! 저는 커버넌트이기 때문에 마지막 진영이 팔라딘인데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아이템 어쩌고저쩌고 있으면서 이 진영 퀘스트를 해야 하는 이유, 바로 Chromatic Shell과 아조스 Inductor라는 고급 재료 아이템이 있습니다. 뭐 다른 아이템들은 평범해 보이는데요. 유독 중요한 아이템들에는 이렇게 모래시계가 있습니다. 모래시계가 있는 아이템은 좀 더 중요도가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큰만 있으면 무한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토큰과 골드 그리고 시간이 함께 있어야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제 처음 시작하신다면 내가 진영 퀘스트를 왜 하는가, 요 재료 아이템을 빨리 구매를 하기 위해 하루에 3번을 항상 진행해 주셔야 된다는 사실을 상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추후 엔드 아이템들을 높은 기어 스코어, 700 기어 스코어로 업그레이드 하는 데 사용되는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아티팩트 아이템을 강화하는 데 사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모르고 있다가 만렙 찍고 나서 부랴부랴 헉헉거리면서 하지 마시고 저레벨 때부터 팩션에 가입을 하시자마자 바로 하루에 3번씩 꼬박꼬박 진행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 자, 여기까지 뉴월드 퀘스트 총 4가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처음 설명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다른 뉴월드 유저분들이라면 제 설명이나 혹은 제 설명에 빠진 부분이나 아니면 추가로 이것까지 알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주모였습니다. 여러분 굿바이.